어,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그, 자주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상원수님은 언제쯤 집을 사실 생각이십니까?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집 살 생각이 지금 추호도 없, 일도 없습니다. 돈이 백억 원, 이백 원 돼도 저 렌트해서 살고, 살고 싶어요. 음, 저는 이제 에, 장기적으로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가 고착화돼서 이 년 월세가 사 년 월세, 육 년 월세, 심지어 십 년 월세라도 십 년 월세가 생기고 그 월세로 한국 돈이 아니라 유에스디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나 비트코인으로 받는 시대가 임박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 년, 육 년, 십 년 장기 월세로 가는 이유는 최초에 세팅해 놓은 자, 돈, 예를 들어서 지금 백만 원이 육십만 사토시야. 육십만 사토시 월세 주세요 하면 집주인은 이 년 월세 계약하는 게 나을까요? 사 년 월세 계약하는 게 나을까요? 십 년 월세 계약하는 게 나을까요? 최대한 장기로 육십만 사토시를 지금 시세로 고정시켜서 최대한 오래 받는 게 에, 무조건 유리합니다. 에, 그렇게 따지면 결국에는 월세는 더욱더 장기 월세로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이런 세금 구조나 이런 모든 것들이 개인이 임대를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지금 악화되고 있어요. 취등록세 지금 완전히 뉴 노멀. 삼 주택 이상이면 십이 퍼센트씩 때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주택을 사지 못합니다. 이런 모든 환경들이 결국에 기업의, 기업이 임대할 수 있는, 기업형 임대로 갈 수 있는 상황으로 계속해서 번지고 있다. 기업이면 특히나 비트코인을 구해, 구하기 위해서는 무슨 짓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에르메스 버킨백보다 훨씬 어, 비교할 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한 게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그 비트코인을 얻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기업들은 자기가 가진 모든 좋은 상품들을 팔 텐데 결국은 핵심지 상급지의 월세 아, 요런 것들을 지어서 팔기 시작할 겁니다. 커뮤니티 시설 존나게 좋고 뭐 사우나, 골프 연습장, 수영장, 뭐 심지어 마사지샵, 피부 관리샵까지 있는 커뮤니티 낀 그런 개포 일, 이, 삼, 사 단지의 신축을 뛰어넘어서는 정말 하이엔드급의 어떤 아파트들이 에, 기업들이 짓고 또 임대를 주고 그걸로 사토시를 받을 확률이 난 높다 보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지분전쟁 카페에는 이제 그런 아, 천지 개벽이 임박했다라고 유월 달인가 내가 글 쓴 게 있으니까 참고로 좀 해, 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대한민국 부동산은 오 년에서 십 년 내 천지 개벽합니다. 자, 만약에 내가 홀코이너예요. 근데 월세로 음, 오만 사토시 정도만 내면 한 달에 살 수 있어. 그래서 그거를 어, 일 년 살면 얼마죠? 육십만 사토시고 어, 십 년 살면 육백만 사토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집 살까요? 집이 수십억이야. 취등록세 내야 돼. 그리고 어, 시세 차익 보려고 해도 양도세 존나게 매겨. 자, 그러면은 이거 집 사겠어요?
어, 몇 번 말씀드렸듯이 어, 집으로 돈을 벌기가 힘들다. 물론 어, 핵심지는 펌핑은 가속화되겠지만 남 좋은 일 시킨다. 정부에서 포퓰리즘 때문에 돈 뜯어간다. 그래서 어, 가- 어, 심지어 갑자기 죽으면 그마저도 상속 증여세로 다 때려 맞아서 뼈만 남기고 다 가져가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실태를 파악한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몇만 사토시밖에 안 된다. 몇 년 동안 살아도 <clears throat> 몇십만 사토시밖에 안, 안 든다고 치면 결국에는 부동산을 살 어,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 제가 지금 이 년짜리 월세 사는데 물론 이게 사 년, 육 년 할 생각으로 전 인테리어도 했어요. 그 이제 그 연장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A- 플랜 A, 플랜 B, 플랜 C가 있는데 그거는 각자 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방송에서 오픈된 공간에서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예, 이런 생각들이 있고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면 이제 집주인한테 제안을 해볼 생각인데 집주인은 다주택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집을 매도하거나 계속 렌트를 주거나, 그래서 그 렌트를 줄 때 아, 집주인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제가 제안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확 할 수, 혹 할 수밖에 없는 내용으로 제안을 할 거예요. 어쨌든 참 힌트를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난 플랜 A, B, C를 갖고 있고 최악에는 또 이 년 뒤에 다른 데를 가야지. 근데 이제 그때 되면 이 년 내로 비트고 내가 이제 이 전세금을 바꾸 비트코인으로 바꾼 순 자산은 또 폭발해 있을 테니까 그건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된다. 여기 밑에도 이제 이제 달아놨지만 미래의 일은 미래의 일을 어, 충분히 플랜 A, B, C를 해놓고 그때 가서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니까 그때 대응을 합시다. 우린 내일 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고 결국에는 이 모든 세금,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이 전세금을 집 전세금이나 매수금을 비트코인이 아니라 집에다가 묻어놨을 때 아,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나 아니면 이 비, 이걸 다 비트코인으로 전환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이득, 이거를 가치를 볼 이 두 개의 어, 케이스를 놓고 뭐가 더 경제적이고 나의 순자산 폭발에 영향이 있을지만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나는 비트코인을 롱치는 겁니다. 나는 무조건 비트코인이 훨씬 더 비싸질 거다. 어, 대출 이자를 내가며 집을 지키는 것과 양도세를 내면서 매도하고 갈아타는 그런 시세 차익이나 아니면 전세금을 안전하게 묻어두면서 그냥 원화를 지키느냐, 요런 모든 다양한 선택지에서 결국에는 월세를 고액을 내더라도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해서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비트코인의 롱 포지션을 갖고 저는 요렇게 해서 월세를 살고 있는 거예요. 상급지에서 고액의 월세를. 자, 그리고 참고로 이제 아기가 없는 신혼부부들은 나중에 이제 아셔야 될 게 사 학년이 마지노선입니다. 이 부동산 책들 여러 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자녀들이 정착해서 마지막 그 최상급지로 점핑해야 된다라고 보는 시가, 시, 저기 시기가 삼, 삼 학년 내지 사 학년입니다. 지금 다행히 이제 저희 첫째는 잘 적응을 했고 그래서 잘 살고 있는데 어쨌든 요런 다양한 아, 자기만의 여건들을 좀 고민을 하셔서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아, 첫 번째 제가 이제 방송을 찍게 된 원인은 어, 상원 형님은 도대체 집을 언제 살 생각이십니까? 집 살 생각이 없어요. 예. 이렇게 저는 치- 어, 플랫 A, B, C로 제가 사 년, 육 년 만약에 월세를 연장하잖아요. 지금 인테리어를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벽지, 바닥지, 화장실까지 심지어 제가 호텔식으로 싹 꾸며놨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예, 사 년, 육 년 살잖아요. 그럼 난 딴 데 이사 가고 싶을 것 같아. 물론 그때 돼서 여기 계속 살 수 있으면 어, 살 것 같아요. 근데 또 옆 단지도 또 엄청나게 좋은 아파트들이 많거든. 그리고 심지어는 어, 뭐, 궁극적으로 자녀들이 좀 배우, 교육에 좀 어, 재능이 있다 싶으면, 어, 대치동, 개, 개포동, 아, 대- 대치동 요쪽에, 학군지 쪽에 신축, 레, 래미안 대치팰리스 같은 신축이 들어설 거잖아요. 은마아파트 재건축되고, 그리고 이제 어디죠? 저기 미, 어, 우선미, 우성, 미도, 그리고 성, 선경 아파트 그 재건축이 될 텐데 그 재건축 되면 또 얼마나 그 좋게 또 멋지게 아파트가 들어서겠습니까? 그 아파트로 가서 또 사 년, 육 년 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먼 훗날이 되긴 하겠지만 비트코인이 충분하면 이렇게 선택지가 다양해, 다양해지는 겁니다. 자, 월세 그 이 년, 사 년 뒤, 이 년 뒤에, 사 년 뒤에, 육 년, 어, 갱신 될까요? 하는 고민이, 고- 고민보다 어, 시세 차익 없고 양도세, 재산세, 보유세 걱정하는 게 훨씬 더 짜증나고 진짜 귀찮습니다. 이거 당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에, 뭐 다양한 오늘 팁을 드렸습니다. 감안해서 집을 사든지 말든지는 본인 자유입니다. 어, 내 돈도 아니니까. 근데 나는 방송에서 최대한 비트코인을 십 년 이상 보유하고 내 집 마련은 십 년 뒤에 해라. 그만큼 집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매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